렌터카를 타고 강남구 소재 성형외과에 갔다가 강남구 호텔에 투숙하고 우한 폐렴으로 알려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세 번째 확진자의 이동 흔적이야. 이 환자는 22일부터 25일까지 사흘에 걸쳐 서울 강남과 경기 고양 지역을 돌아다닌 것으로 알려졌어. 그러나 질병관리본부의 역학조사 결과 해당 환자가 고양시 소재 대형 쇼핑몰에 방문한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혀졌어. 그런데 이 역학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길래 이렇게 구체적으로 환자의 이동 경로를 파악할 수 있는 걸까? 감염병 환자가 발생하면 정부 역학조사관이 환자의 이동 경로부터 조사하게 되어 있어.
저희 즉각대응팀이 현장에 나가서 밀접 접촉자와 환자의 동선에 대한 조사를 완료하였습니다.
감염병 환자가 거친 장소들을 조사하면서 방문 공간의 면적이나 마스크 착용 여부, 그리고 대화 여부 등도 함께 조사하는데, 이는 감염 위험이 있는 사람들도 미리 파악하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함이야.
접촉자는 노출 시간, 노출 위험도에 따라서 밀접 접촉자와 일상 접촉자로 분류하여 밀접 접촉자는 자가격리 후에 모니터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사의 순서는 잠복기를 고려해서 필요한 그런 날짜부터 저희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역학조사를 통해 밝혀진 감염병 환자의 동선과 관련 자료들은 원래는 비공개였어. 그러나 2015년 메르스 사태를 계기로 구체적으로 공개하는 방향으로 바뀌었지. 역학조사 결과를 공개함으로써 국민들은 스스로 정보를 확인하고 판단할 수 있게 되었지만 감염병 환자에 대한 조사가 마냥 쉽지만은 않아. 환자가 부정확한 정보를 진술하거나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일 때 역학조사에 어려움이 많다고 해.
항공기 탑승했을 때는 본인은 증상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건강상태 질문서도 증상이 없다라고 체크했고 입국 시에 발열도 없으셨습니다. 입국하고 다음 날부터 약간 콧물과 몸살 기운이 있어서 병원을 가셨던 거고, 병원에서도 DUR로 이 환자분이 우한을 다녀왔다라는 그 정보가 떠서 그거를 확인을 했고, 환자분에게 우한시를 다녀왔냐고 여쭤봤는데 환자분이 명확하게 답변을 하지는 않으셔서 그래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의심하지는 않았다. 두 번째 방문할 때는 본인이 우한 방문력을 말씀하셨고 그래서 신고를 하게 됐다라는 거고요.
다행히 현재는 감염병 환자의 CCTV나 카드 사용 내역, 휴대폰 위치 추적을 통해 정보를 입수할 수도 있어.
저희가 역학조사를 하게 되면 본인의 진술을 듣지만 그거와 카드 사용에 대한 거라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의 위치가 변동했는지 그런 좀 다른 객관적인 그런 자료를 가지고서 그거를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진술만이 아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던 중 내가 우한 폐렴 의심 환자 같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해 주십시오. 특히 의료기관이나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시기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후베이성 등 중국 방문 후에 의심 증상이 발생할 때는 관할보건소 또는 1339에 문의해서 안내를 받아주십시오. 진료를 받으실 때는 중국 여행력을 의료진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병원 측의 대응 매뉴얼이나 이런 게 좀 따로 있을까 해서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환자의 동선을 다양하게 돼 있는 동선 한 6동, 6군데로 이제 한정 지었고요. 거기서 이제 계속 체온 체크를 통해 가지고 환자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사전적으로 저희가 거를 수 있는 시스템 만들었고, 그분에게 이제 물어봐가지고 중국에 갔다 온 적이 있느냐 그 여부를 확인한 후에 중국에 갔다 온 적이 없으면 외래로 안내를 드리고, 중국에 갔다 온 적이 있다 그러면 선별진료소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유도를 해가지고 우한 이 폐렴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위기 경보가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되었어. 정부와 우리의 대응이 이번 사태를 빠르게 진정시킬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으로 보여.